저는 아이씨피에이 구기 임재민입니다.
저는 아이씨피에이 구기 조익입니다.
전 아이씨피에이 팔 기 김범수입니다.
네, 오늘 마지막 경기 치르셨는데 마지막 경기 소감 어떠신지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마지막 경기가 저희 삼 학년 선배님들 후- 은퇴 경기여서 굉장히 즐거웠고요. 또 선배님들 잘 보내드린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 멋있었습니다.
삼 학년 마지막 경기여서 출전을 못했지만 열심히 응원하면서 같이 불타오르는 감정으로 응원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선배들이랑 같이 뛰면서 엄청 행복하고 이제 잘 보낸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어, 전체적인 대회에 대해서도 한번 소감 한번.
어, 대회 충남 삼성고등학교가 경기장도 좋고 굉장히 훌륭한 학교에서 모두 다 선수들이 뛰러 왔잖아요. 저희가 그, 그 안에서 경쟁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라크로스 경기가 처음이었는데 좋은 경험 쌓고 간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
삼성고 화이팅! <laughs>
화이팅!
예, 선수들에게 같이 이제 뛰어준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.
어, 오늘 굉장히 처음으로 저희가 구기는 다 뛰는 거였는데 함께 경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다들 승부욕이 엄청나서 조금 기분이 좀 안 좋은 그런 상황들도 있었지만 경기인 만큼 좋은 스포츠, 스포츠맨십으로 잘 경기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
네, 좋은 경기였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대결승전 대회부고와 충남삼성고의 맞대결인데 어느 학교가 우승하실 것 같은가요?
아니,
당연히 충남 삼성고가 아닐까 싶습니다. 충남 삼성고 화이팅!
아, 다 같이? 다 같이.
당연히 하나, 둘, 셋, 충남 삼성고 화이팅!
다 같이? 아, 오케이. 충남 삼성고 화이팅!